토끼 지하철. 내부가 귀여운 토끼 의자에 당근 손잡이로 돼 있다. 당근 거래는 당근 지하철에서. 고양이 지하철. 내부가 고양이 의자에 양발 젤리 손잡이로 돼 있다. 급정거시 양발 손잡이 조심. 시바 지하철. 시바 의자와 발바닥 손잡이로 만든 귀여운 시바. 욕하고 싶은 날 타고 싶다. 판다 지하철. 판다 모양 의자와 귀여운 판다 손잡이로 되어 있다. 잡상인들이 물건을 많이 판다. 햄스터 지하철. 햄스터 모양 의자가 너무 귀엽다. 의자가 돌아다닌다. 멀미 있으신 분 타지마. 보노보노 지하철. 귀여운 보노 의자와 조개 손잡이로 되어 있다. 사람은 어디에 앉지? 야, 비켜. 피크민 지하철. 귀여운 피크민이랑 앉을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.
야, 사람 온다. 도망가자.
앵무새 지하철. 귀여운 앵무새 의자로 되어 있다. 뒷땅 깔 때 조심해야 한다. 앵무새가 입이 가볍다. 카피바라 지하철. 귀여운 카피바라가 침을 흘리고 있다. 목마를 때 정수기로 이용 가능.